N사, 대기업 N사 아시죠? 국내 굴지의 대기업 N사를 붙으셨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블로썸 유엑스 스쿨입니다. 이거 세 번째 찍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제가 이제 네, 대본도 없고 그냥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꾸 인코딩에서 오류 나가지고 아, 유튜브 찍기 너무 힘드네요. 어, 일단은 오늘은 취업 얘기도 아니고요, 유학 얘기도 아니에요. 제가 아무리 그런 얘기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아, 저 굉장히 그냥 뜬구름 잡는 소린데 저게 가능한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 그게 맞는 건가요? 라고 이렇게 약간 잘 이해를 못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어, 우리 그 블로썸에서 우리가 제시한 이런 스텝들을 잘 밟아간 어, 사람들은 어떻게 지금 하고 있는지 그 스토리를 한번 조금 소개를 해드리고자 해요. 세 분에 대해서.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전에 어, 유학 포트폴리오를 우리 학원에서 만들면 좋은 점이라고 얘기했어요. 우리 학원은 네, 유학 미술학원이 아니거든요. 정말 그 유엑스만 하잖아요. 그리고 그 실무하다가 저희 학원에서 만든 포트폴리오 유학 가신 분도 계시고 장학금 받고 가, 계신 분도 계시고 많아요. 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취업 포트폴리오 훨씬 더 수준이 높고 힘들어요. 그래서 유학 포트폴리오는 사실 저희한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더라도 우리가 유학을 목적으로 만들진 않아요. 왜냐면 유학 자체가 어, 어렵지가 않으니까요. 근데 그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저희가 유학 들어오신 분들한테 우리가 제일 줄 수 있는 메리트는 취업까지 이어질 수 있는 거다라고 했고, 한 분이 들어오셨는데 그분은 어, 결혼을 하셔갖고 뉴욕으로 이제 가신 거예요. 아무런 연고도 없이 남편만 홀홀 따라서 가셨는데 거기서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시민권자가 아닌 배우자들은 일을 할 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때는 이제 당시 코로나가 아직 안, 안 풀렸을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분은 자기가 이제 석사를 가야겠구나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저희 학원 들어오셨고 그대로 잘 준비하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나중에 레퍼런스 레터도 써드리고 네, 그렇게 했고 뉴욕에서 제일 좋은 에스비에이 인터랙션 학과 들어가셨어요. 들어가셔서 그 폴에다가 자기가 이제 배운 것들 조금 업데이트 해가지고 그대로 네, 인턴십 지원했는데 그 과정이 쉽지는 않아요. 저희가 얘기 쉽다고 얘기한 적이 없어요. 그렇게 하시면 된다고 그랬죠. 오백 군데 썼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오백 군데 쓰는 거예요. 그런데 오백 군데 써서 두 군데, 제 기억상으로 두 군데 붙었다고 했던 것 같아요. 삼성 리서치 아메리카하고 골드만삭스하고. 삼성 리서치 아메리카에서 어, 일하시고 그대로 잘 졸업하셔가지고 지금 뉴욕의 예, 디자인 에이전시에서 네, 비자 스폰 받고 잘 일하고 계세요. 그래서 사실은 저희가 유학 가시는 분들은 취업을 못하고 한국에 들어오시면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잘 이어가시면 됩니다라고 했던 그 케이스를 정확하게 밟으셨어요. 저희가 두 번째 분을 얘기를 해드리자면 이분은 더 그분보다 아까 이제 그 앞에서 가신 분보다 더 앞쪽에서 오셨던 분인 거예요. 지금 경력이 한 사 년 차 이렇게 되신 분인데 어 저희가 그 예전에 그 유튜브에서 해외 취업이라면서 왜 국내 취업하라고 해요? 라는 그런 그 영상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영상에서 저희가 아, 우리가 뭐 해외 취업 못 시키니까 국내 취업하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너무 신입 같고 여러분이 너무 영어를 못하고 또 비자 문제도 있고 막 이러니까 이제 이런 이유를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그분은 어, 육 개월 수업이 끝나기 전에 미국 회사를 붙으셨었어요. 근데 그 미국 회사에서 인턴십 비자를 지원을 했는데 안 나왔어요. 그래서 그분이 못 갔어요. 미국을 못 가시고 어디를 가셨냐면 N사, 대기업 N사 아시죠? 국내 굴지의 대기업 N사를 붙으셨어요. 인턴을. 채용 비연계로 붙으셨긴 했는데 나중에 연장되셨거든요. 그래서 되게 오래 다니셨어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런 식으로 유튜브까지 하셨는데 유튜브에서도 되게 유명하세요. 그래서 네, 저희 학원 소개시켜 주셔서 그때 그분 네, 합격하시고 굉장히 많은 네, 분들이 들어오셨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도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죠. 그러고 나서 또 이제 중견 대기업, 우리도 이제 들어보면 알 수 있을 법한 네, 중견, 네, 그 식품 유통회사 들어가셔가지고 거기서 또 탄탄하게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경력 쌓으셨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올해 여름에 소셜 미디어에 서로 팔로우하기도 하고 기수들도 아직도 연락을 하거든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밴쿠버로 가셨다고. 그래서 왜 갔냐고 했더니 어, 어학연수로 해가지고 워홀 비자 받아가지고 어학연수 왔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진짜 대단하다. 그 중견기업 그만두기 아까웠을 텐데 그것도 잘 그만두고 와가지고 아, 이렇게 영어 공부하는구나. 그분이 이제 종종 저희 일 대일 그 수업을 하셨던 분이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어, 이번에 저희 서부 엘에이 쪽 서부 수업이 있어가지고 한번 네, 할 수 있는지 뭐, 전화를 한, 겸사겸사 전화를 했더니 벌써 사 개월, 오 개월 만에 저희가 원했던 코스죠. 한국에서 탄탄한 경력 쌓고 네, 영어 좀 준비해가지고 해외 취업으로 나오는 거 그렇게 하셨어요. 그리고 그분이 해, 학교 졸업하고 바로 오셨기 때문에 그래봤자 삼십 대 초반인가 이십 대 후반인가 이 정도밖에 안 되셨어요. 그러니까 충분히 여러분이 그렇게 하시더라도 여전히 젊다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근데 이제 그분이 밴쿠버라는 곳이요, 아이티로 되게 약간 잡이 많은 곳은 아니에요. 무조건 캐나다는 토론토로 가야 되는데, 어, 그러니까 한가, 한국으로 치자면 서울로 안 가시고 약간 부산으로 빠지신 케이스거든요. 그래서 회사가 많지도 않은데 취업을 하셨다는 거예요. localizing 하는 회사인데. 어, 근데 그 회사가 많지도 않다 보니까 제가 그 회사를 좀 들어보니까 왠지 저희 예전에 그 밴쿠버에 있었던 학생이 합격했던 회사 같은 거예요. 한 이 년 전에 있었던 학생인데, 저희가 어, 우리 학원 학생 중에 졸업생 중에 누구누구가 있는데 거기 밴쿠버가 살던, 밴쿠버에 살던 친구였는데 그 친구가 간 회사 같은데 라고 한번 보시겠어요? 라고 했더니 근데 아니나 다를까 저희 졸업생이 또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이 참 좋긴 좋다. 이 작은 블로썸이라는 학원에서 나온 두 졸업생이 그 큰 밴쿠버 회사 가가지고 그렇게 서로 만나게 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그 친구들한테 아니 이거는 사, 사장님께서 그 대표가 보는 눈이 있는 거예요. 왜냐면 두 친구 모두 다 되게 잘한 친구예요. 그 대기업 출신이잖아요. 잘하시는 분들이셨어요. 그래서 그 보, 대표가 보시는 눈이 있구나. 그래서 사, 세상 참 좋다. 이제 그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네, 국내 그 경력 쌓고 영어 준비해서 나와서 가지고 이렇게 취업하셔도, 괜찮아요. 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어, 아마 저희 학원에서도 굉장히 그 레전, 레전드로 이제 속하는데 저희 유튜브에도 출연하셨던 저희 이제 헤일리라고, 그분은 정말 제가 원하는 거예요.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오셨어요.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오셔서 인턴을 두 번을 했던 것 같아요. 두 번을 하시고 졸업하자마자 아시아 퍼시픽을 담당하는 그 부킹홀딩스라는 그 회사가 그 지역에서 디자인을 뽑아 되신 거예요. 최종으로 돼가지고 심지어 서울도 아니고 한국 지방에서 집에서 재택근무 몇 년 하셨어요. 어, 몇 년 하시고 나서 이제 코로나 다 풀리고 회사에서 이제 다시 재정비할 때 어, 본사로 오시겠, 본사가 이제 베를린에 있거든요. 베를린에 오시겠습니까? 해갖고 와가지고 자기 그 올 때 저한테 연봉도 팍 뛰고 그다음 equity, 내 주식 주는 것도 많이 받고 엄청 받고 왔다고. 또 대기업들은 이렇게 이주할 때 이주비를 다 주거든요. 그래가지고 진짜 돈, 자기 돈 한 푼 안 들이고 잘 왔거든요. 그 친구를 저희가 대표적으로 얘기해서 그렇지 그 뒤로 이렇게 따라 나온 친구들은 꽤 많이 있거든요. 근데 아마 제가 그 친구들처럼 연락을 해주고, 네, 소, 뭐 소셜 미디어에 서로 팔로우를 하지 않는 이상은 저희가 계속 뭐 이제 지금 뭐 삼 년, 사 년 이때까지 무슨 트래킹을 하진 않잖아요. 그래서 모르고 있을, 있을 확률도 되게 높을 거예요. 왜냐하면 글로벌 회사들을 보통 많이 가기 때문에 그리고 지사로 이동, 이동을 하거나, 네, 그 안에서 이동이 있는 경우도 꽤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처음부터 국내 취업 하시더라도 국내 그냥 정통 회사를 가시는 게 아니라 그냥 기본적으로 외국계를 가시는 거예요. 그죠? 저희가 얘기했던 거를 그대로 밟아갔죠. 졸업하기 전에 와서 인턴십하고 그다음 외국계 회사 들어가서 옮겨갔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어, 여러분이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뜬구름 잡는 소리라고 생각하셨던 분도 계셨을 건데 지금 그 일들이 실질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이 자기 눈앞에서 못 봤을 뿐이에요. 근데 저희는 그거를 정말 목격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렇게 자신 있게 얘기를 해드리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그렇게 된 친구, 지금 이 세 친구들은 우리가 너무 잘 가르쳐서 이게 아니에요. 그 세 친구들은 오히려 제가 나는 저 나이 때 아 저렇게 못했는데 저렇게 열정적이다니, 아 나는 저 나이 때 저렇게 성숙하지 못했는데, 세 친구 모두 다 인격이 진짜 인격이라고 할 만큼 너무나 성격이 괜찮고요. 사회생활 만렙이에요. 그렇게 어린 친구들이 싹싹하고요. 성실해요. 아까 헤일리처럼 재택근무를 하는데 헤일리가 저한테 자기는 한 번도 재택근무를 하더라도 쉬는 시간에 뭐 침대에 가서 누워있거나 이런 적이 없었다는 걸, 항상 정말 근무하듯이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마인드셋이 있으니까 지금 거기도 칼바람 몇 번 불었거든요. 그 layoff가, 해고가. 근데도 잘 살아남아서 잘 하잖아요. 그래서 그 외에도 많아요. 그래서 대학교 졸업하기 전에 와갖고 저희 수업 듣고 제이피모건 간 친구도 있고, 뭐 미국에서 학부 다니다가 와가지고 수-, 듣고 마이크로소프트 어, 간 친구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저희 케이스 스터디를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계속 이런 식으로 취업을 한번 유도를 이제 하는 것 뿐이거든요. 그래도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이 친구들이 갖고 있던 이런 열정, 성실, 그 다음에 성숙한 인격, 그러니까 이런 게 있어야 돼. 이런 게 있, 왜냐면 이 친구들이 디자인이 제일 잘하고 이 기수 중에 제일 잘하고 제일 뛰어나 이런 친, 이런 게 없어요. 신입 중에는 그런 게 존재하지 않아요. 저희는 어쨌든 이 배우는 그 포괄적인 걸 배우다 보니까 그렇게 막 이렇게 뭐 포토샵 했을 때 아, 쟤 디자인 잘해 이런 게 나타나는 학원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들은 인격, 성품, 정말 그런 거에 학원의 커리큘럼, 그리고 본인들의 성실함 이런 것들이 다 더해져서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이러한 성과를 이룬 거죠. 그래서 막 모두 다 들어와서 다 모두란 이런 성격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도 여러분이 정말 내가 정말 열심히 할 자신이 있고 힘들어도 잘 이겨낼 자신이 있고 내가 인격적으로 성숙하고 또 다른 사람하고 잘 지낼 수 있고 이런 베이스랑 이런 것들이 잘 좋은 친구들이 모였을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결과를 만들어줄 수 있는 커리큘럼과 네, 그런 코스 과정을 갖고 있는 학원이니까 그 다음 스토리의 주인공이 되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에게 연락을 주시면 네, 한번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은 기회를 얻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담 네, 신청해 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블로썸 유엑스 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